그런 영화도 있어? 봐봐.
수작이라 하기엔 뭔가 부족하고
이게 뭔가 좀 애매해.
망작이라 하기엔 좀 아까운
아직 여기 있는 거죠?
아깝네.
영화들의 그래도 볼만한 포인트를 콕콕 짚어서 알려드리는 코너.
이건 확, 확실합니다.
그래도 볼만하다. 이번 주 소개할 영화는 바로 장항준 감독이 구 년 만에 스크린으로 복귀한 작품.
제가 원래 되게 시나리오를 빨리 쓰는 편인데 이건 초고 쓰는데 한 일 년 걸렸던 것 같아요. 오케이.
미스터리 추적 스릴러 기억의 밤. 본능적으로 느껴지는 위기감에 집 밖으로 향하고
안 돼, 절대로.
그곳에서 마주친 아빠의 눈빛마저 싸늘하다.
들어가서 나랑 얘기 좀 하자.
나를 둘러싸고 있던 모든 것이 공포의 존재로 변해버린 현실. 끝까지 봐야만 진가를 알 수 있는 영화.
그날 밤의 진실을, 진실을 찾아야만 한다.
기억의 밤이다.